안녕하세요. 웨더뉴스 채령입니다. 오늘도 무더위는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일부 중북부를 제외한 전국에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한낮 기온 서울이 삼십일 도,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면서 찜통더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각종 온열질환 예방에 주의하셔야겠고요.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삼십일 도, 대구 삼십육 도까지 오르겠고 어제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찜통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확대 강화된 가운데 밤사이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여름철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또 낮 동안 불쾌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를 보이겠고 자외선 지수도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는데요. 외출하실 땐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주시고요. 활동 중에는 수분 섭취를 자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해상에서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고 바다의 물결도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만 해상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장마전선이 북한으로 북상하면서 당분간 장맛비 소식은 없겠는데요. 다만 덥고 습한 공기가 유입되고 있는 가운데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 동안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면서 많이 덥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채령이었습니다.